10년 후에 나에게 너는 지금 원하는 일을 하고 있을 거야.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나도 Video Star
저리요.
은희예요.
눈이에요.
오늘은 저희 특별 MC를 모셨는데요. 우리 2024 청년봉사단 나눔누리의 운영위원장이셨던 우리 도철호 운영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전 운영위원장, 현 운영위원회 소속 도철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 MC로 함께 하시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갑자기 끌려나와서 되게 혼란스럽지만 그래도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특별 게스트를 또 모셨는데요. 우리 2022년도부터 청년봉사단 나눔누리에 함께해 주신 전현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앞서 소개해주신 22년도에 이제 나눔누리에 처음 들어온 전현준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현준쌤, 요즘 지내시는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제가 지금 요새 이제 반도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3교대 하고 있어서 요새 또 반도체가 붐인가 봐요. 네. 또 이제 신제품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근무도 많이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피로도가 누적돼서 조금 힘든 상황이기는 해요.
봉사 시간이 2600시간이 넘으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언제부터 봉사를 시작하셨나요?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학교 다닐 때부터 조금 시작을 했는데 맨 처음 시작했을 때가 중학교 3학년 이제 겨울방학 때 맨 처음으로 그때부터 봉사활동에 대해 알게 되고 시작했던 것 같아요.
현준쌤은 혹시 원래부터 자원봉사에 관심이 많으셨던 거예요?
저는 원래 관심도 많았었고 다양한 대상의 자원봉사를 갔을 때 조금 맞던 거는 이제 아이들이랑 좀 같이 놀고 또 하는 게 재밌고 저한테 적성이 또 맞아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현준쌤이 진짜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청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이달의 봉사왕을 또 수상하셨고 그리고 청주시장님께 으뜸봉사상을 또 받으셨잖아요.
네. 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청년 중에는 드물다고 들었는데 언제 받으셨어요?
일단은 아까 말씀해주신 으뜸 봉사상 같은 경우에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렇게 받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달의 봉사왕 같은 경우에는 작년인가 작년 3월인가 아마 그때쯤 수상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나눔누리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다면 뭘까요?
나눔누리에서 또 농촌 봉사 활동이 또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처음 해봤거든요. 농촌 일을, 농업을.
맞아요.
네. 쉽게 경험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기도 하고, 나의 그 노동이 솔직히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솔직히 걱정도 많이 되긴 했었어요. 내가 농작물을 망치는 건 아닌가. 네, 그런 걱정과 다르게 또 방법도 이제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또 그렇게 어려운 일을 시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잘 마무리했는데, 역시 안 하던 걸 하면은 피곤하고 힘든, 네, 그런 거 빼고는 좋았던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
사람들이 물어봐요. 쉬는 날에는 쉬지 어떻게 봉사활동을 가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집에 있는 게 더 아파요. 네, 밖을 돌아다녀야 되고, 그냥 밖을 산책한다기보다는 뭔가를 또 액션을 취하고 뭔가 활동적인 거를 해야지 좀 저 자신도 약간 살아있음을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리고 보람을 또 느낄 수 있으니까 자원봉사 하면은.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에서 우러나야 오래 할 수 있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열심히 하고 혼자 에이플.
공부 열심히 하고 혼자 에이플이야.
오, 설거지 vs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
설거지야.
오, 해외 음악 대 국내 음악.
국내 음악이야.
이상형으로 들어갈게요. 집순이 vs 외향적인 사람.
저는 외향적인 사람이야.
계속 붙어 다니기 vs 혼자 나만의 시간.
계속 붙어 다니기.
<laughs> 필요한 건 다 사기 vs 아끼면서 사는 사람.
아끼면서 사는 사람.
여자친구가 T or F.
F.
오.
현주쌤은 MBTI가 뭔데요?
저 F예요.
아, 맞아요.
아.
F는 F를 만나야 된다고 했어요.
네, 전 다르던데요.
헉? 어때요?
저는 제가 T인데 여자친구가 F라서 공감을 되게 열심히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공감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이 중에 궁금한 게 해외 음악 대 국내 음악에서 국내 음악이라고 하셨거든요.
네.
국내 음악에서 좀 좋아하는 음악이 뭐가 있을까요?
한때 핫했던 나는 반딧불.
오.
한가람 가수님.
나는 반딧불은 철호쌤이 1회 때 출연해서 불렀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오, 혹시 다시 한번.
그건 우리
<laughs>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네, 여기까지. 네.
안 시키면 어쩔 뻔했어요, 진짜.
아, 네.
여기 삐뚤 해가지고. 1년 후에 현준이에게. 네.
너는 지금 원하는 일을 하고 있을 거야. 근데 그 일이 힘들지라도 너가 원한다면, 너가 정말 그 일을 즐기고 행복하다면 나는 그 일을 응원하고, 또 일단은 지금 현재 나는 비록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10년 뒤에 너는 나의 소망, 내가 이루고 싶었던 꿈을 분명히 이룰 거고, 또 여자친구도 분명히 잘 만나서 결혼까지 해서 아이까지 있기를 바래.
미래의 나를 위해서 응원하고 앞으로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럼 궁금한 게 지금 바라시는 꿈이 조금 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사회복지사가 원래 꿈이었지만 잠시 꿈을 접고 돈을 쫓아 반도체 회사의 공장에 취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모으고 한번 사회복지에 도전을 해보는 게 제일 일단 도전의 목표? 네, 첫 번째 도전인 것 같아요.
어, 그럼 지은쌤이 사회복지 선배님이잖아요. 그러면은 후배에게 한마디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어,
저는 사회복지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사회복지에 와서 후회한 적이 하루도 없거든요.
어,
네, 저는 만약에 다시 대학교를 갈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사회복지학과를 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당장은 어려우실지라도 원하는 꿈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사회복지를 해야 현준쌤이 행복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꿈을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오늘 우리 8번째 게스트로 우리 현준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출연 소감이 어떠셨을까요?
재밌었고 유익했고 또 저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자원봉사의 진심이신 우리 청년봉사자 전현준 선생님을 만나봤는데요. 앞으로도 그 자원봉사에 대한 진심이 쭉 이어지기를 바라봅니다.
힘이 다하는 날까지 봉사활동을 하면서 네, 시간만 허락한다면 네, 열심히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안녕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